나초, good morning. 팔은 왜 뻗고 있니? 화이팅! 화이팅! 덥니?
오호.
오호, 조금만 잠시만요.
나초를 <laughs> 위한 보양식 우유 밀크. 색깔 뭐야? 커피 우유야?
두유 색깔 같지 않아?
그러게.
이거 다 부어야 되나?
나초 먹어봐. 보양식이네.
반려면은 10에서 50ml.
나초 맛없어? 보양식인데? 맛이 없나 본데?
먹으세요.
맛이 없나? 나초를 위한 보양식. 입맛 없는 나초를 위한 우유 밀크.
잘 먹는데?
잘 먹네. 입에 맞나 보다. 다행이네.
물을 좀 안 먹어서 우유라도 조금씩이라도 몸수량을 높여야 되니까.
여름 되면 새로운 음식을 먹어야 돼. 평소에 안 먹던 음식. 잘 먹네. 소리 봐. 츄르 슬러시.
오빠 근데 추루가 너무 <laughs>
츄르 슬러시 먹어봐. 덥지 요즘에. 잘 먹는데? <laughs> 알아. 네 생각한 내밖에 없지 나초.
근데 너무 이게 모양대로 굳어가지고.
나초야 맛있니? 코를 바꿔 먹고 있는데? 시원해서 좋은가 봐.
<laughs> 저거 세게 내려 넘어지네. 나초야. 오. 진짜 들어가나? 들어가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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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가 간 본다. 오! <laughs>
싫어.
100점 나초네, 100점 나초. <laughs>
좀
카메라. <clears throat> 에어컨 밑에 좋니 나초야? 덩그러니 누워있고. 나초. <laughs> 표정 시원하지?
골골대고 있어.
시원한가 봐. 에어컨 밑에. 니 팔자가 최고다. 돈도 안 벌어도 되고 집에서 누워있고 밥 주는 밥 먹고 더우면 에어컨 틀어주지. 부럽다. <laughs> 갑자기 구름이. 진짜 좋다.